현역가왕 탑 세븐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제이비 현역가왕 박서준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올해 사월부터 서울에서 시작한 현역가왕 전국 투어 콘서트가 오 개월간 전국을 돌고 돌아서 뜨거웠던 도시 부산에서 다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. 여러분 다시 만나니까 억수로 반갑대.
아니 왜? 아니 고향 말투인데 왜 이렇게 어색한 거야?
노래 제일 잘하는 것 같은데.
진짜 사투리 어색하다. 억수로 반갑지 않나 이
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진해성입니다.
그래, 이게 원반이야.
깔끔하고 시원하게
그렇지? 형 데이 한번 써주시면
전국으로 많은 사랑을 보내주신 덕분에 이렇게 또 부산에서 앵콜 공연까지 하게 됐는데요. 어, 특히나 또 제 고향이 부산에서 한 번 더 좋은 시간 보낼 수 있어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오늘 여러분께서 시간 내주신 만큼 저희도 이 시간 최고의 시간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혜성 씨, 억수로 반갑대 한 번만 해주세요.
억수로 이런 말 잘 안 쓰지 않나?
억수로 반갑대.
아, 억수로 반갑, 그 억수로 쓰, 그 억수로란 말을 잘 안 쓰는데.
이빠이 반갑대.
이빠이. 아, 이빠이는 일본어고.
그럼 뭐라고 해요, 혜성 씨는?
아, 잘 억수로, 억수로가
그 뭐라고 반가워? 정말 반가운 거, 너무 반가운 거.
뒤지게 반갑대.
오늘 반갑다는 말 안 해요.
그러면
오랜만입니다, 이러면.
이야, 니 안지가 오래됐어요.
야, 건조해. 아, 건조해. 안녕하세요, 에녹입니다. 억수로 반갑대. <laughs> 아, 아, 이렇게, 아니, 아까 낮에도 그랬는데, 요 극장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얼굴이 다 보여요. 삼 층 저 뒤에까지 다 보여. 아, 혹시 아까 낮에도 오셨던 분 여기 계세요? 안 힘들어요? 야, 부산 짝살이네. <laughs> 최고네요. 여러분 즐기실 준비 되셨습니까? 그럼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. 최고의 공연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소리꾼 김진수입니다. 아, 이 마지막 부산에서 앵콜 콘서트의 여섯 시 공연이 정말 와, 함성 소리가 처음부터 어마어마한데요. 여러분들 이게 처음부터 에너지를 다 소진하시면 아시, 안 됩니다. 이러다가 뒤에 갈수록 지치시면 안 되거든요. 뭐라고요? 괜찮다고 괜한 걱정을 하는 거라고. 아, 고맙습니다. 네. <laughs> 저만 잘하면 된답니다, 여러분들. 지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오늘 함께 이 무대를 같이 함께 만들어가면 너무 좋겠습니다. 준비되셨죠? 네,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네.
네, 마음에 들어요.
어? 어, 톤 마음에 들어?
찾았어요.
어, 괜찮아?
네, 너무 좋았어요.
어. 아니, 승태가 어, 톤이 좋아서 저도 안녕하세요. 강문경입니다. 반갑습니다. 강문경이에요. 아, 네. 저희 투어 시작하면서 첫 지방 공연이라고 다 같이 설레이는 마음으로 이렇게 함께 시작했었는데 벌써 이제 부산에 온 지도 구월이 다 지나가고 이제 부산 앵콜 공연이, 부산 공연이 이제 마지막이고 한 군데 남았습니다. 아, 이제 삼 회 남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에, 그래도 최선을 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뭐라고 하는지 하나도 안 들리지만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